홍대에서 공항 철도를 탑니다. 일상에서 비일상으로의 이동입니다. 공항 철도는 조용합니다. 간혹 캐리어를 든 사람도 공항 도착하기 전 청라, 영종에서 다들 내려버려요. 버거킹, CGV, 우리가 시간을 때우던 추억의 장소들.
요즘에 서울에서는 어딜 가나 좀 사람들이 무뎌지고 밖에 나오고 그래서 막 코로나가 심각하다는 거를 별로 체감이 안 되는데 장난 아니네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학교가 방학을 했어요. 그래서 교실에 학생들이 없어. 방과후 수업, 진짜 <laughs> 몇 명만 안 나오는 방과후 수업에 나만 불려 나온 느낌? 비행기 숫자도 정말 처참하게 줄었네요.
도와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비행기는 보자. 짜짜라라, 비즈니스 한적하죠? 아무것도 없죠? 하지만 저는 걱정이 되지 않네요. 왜? 우리에게는 비즈니스 라운지가 있으니까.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우리가 텅 빈 조용한 학교를 무서워하는 거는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많아야 될 장소가 없으니까 그 어울리지 않는 조합에 이상함을 느끼는 건데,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밝고 에너지가 넘치는 공항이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니까 오싹해요. 나이스.
이제 실감이 나지 않나요? 빨간 신라면들이 임팩트가 있어서 멀리서는 못 봤는데 가까이 가니까 여기 있는 게 거의 빵 종류밖에 없네요. 물론 전부 비닐에 포장되어 있으니 비말 걱정은 딱히 없겠습니다. 외로운 주먹밥, 베이컨도 들어가고 김도 들어가고 계란도 들어가고 그나마 제일 맛있어 보이네요.
예전에 그 비즈니스 라운지가 아니에요. 돼 있는 음식이 하나도 없네요. 뭐 불고기, 밥, 볶음밥 이런 거 없어. 되게 묘한 게 아까 처음에 공항에 왔을 때 기분이 안 좋았거든요. 내가 오던 곳이 이렇게 텅텅 비어있고 여행 산업이 되게 망가졌다는 게 실감이 나니까 <laughs> 되게 막 티켓 끊고 짐 붙이고 안에 들어오니까 신나요. 실감이다.
공항은 마법의 장소입니다. 뭘 먹든 간에 음식 맛이 20%는 증가하죠. 특별할 게 없는 팩 우유에 샌드위치, 그리고 모닝빵에 버터, 편의점 같은 조합입니다만 나름 먹을만해요. 기다림 자체가 설레었던 시간. 또 라운지하면 빼먹을 수 없는 게 바로 알코올이죠. 전통주, 바카디, 와인, 보드카, 진, 이것저것 골고루 다 있어요. 물론 지나친 음주는 <laughs> 삼가해야 되겠습니다. 와인도 한 잔 가져가야죠. 뱃속에서 칵테일로 만들 거예요.
지금 여기서 드는 생각인데 따로 비행기 안 타도 그냥 라운지만 왔다가도 충분히 refresh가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런 기분이었구나. 반지의 제왕에서 프로도가 마지막에 모르도르 가서 그 옛날에 고향의 샤이어의 기억을 다 잃어버리잖아요. 근데 이제 반지가 파괴되고 나서는 그 기억을 되찾게 되죠. 제가 지금 그런 느낌이에요. 코로나 1년 동안 여행에 관련된 느낌을 싸그리 잊고 있다가 반지가 파괴되고 다시 기억을 찾은 트립콤파니. 사람이 없네.
유일하게 사람들이 모인 곳은 비행을 앞둔 게이트입니다. 여기서 잠깐 오늘 비행기를 짚어보죠. 아시아나항공 OZ741편. 지금은 에어버스의 광동체 비행기 A330으로 운행되고요. 이코노미는 242 배치, 그리고 비즈니스만 30좌석입니다. 작은 비행기가 아니라 이코노미 탑승구와 비즈니스 탑승구가 따로 나뉩니다.
네.
록식당 어메니티 패키지에는 귀마개, 안대, 양말, 칫솔 등이 들어있습니다.
오, 오, 오.
To prepare for takeoff, please.
이게 이렇게 좋았나요? 아무리 해도 이코노미랑 느낌이 다른데.
봤던 영화도 비행기에서 보면 재밌습니다.
선반이나 가방에 넣어 좌석 밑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기장의 요청에 따라 전자
이 비행기는 이제 5시간 30분 약 3,700km를 날아 방콕에 도착하게 됩니다. 김포 제주거리의 약 7배에 달하는 거리예요. 메뉴는 3가지가 제공됩니다. 양식은 메인 메뉴에서 소고기 스테이크와 구운 닭다리살, 채소를 고를 수 있고요. 전채로 연어 그라브락스와 샐러드, 메인 메뉴 뒤에는 세 종류의 치즈, 아이스크림이 공통으로 제공됩니다. 한식은 불고기 영양 쌈밥인데 20대 남자로서 스테이크를 고르지 않을 수가 없네요. 라면은 이걸 먹을 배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까 라운지에서 괜히 주먹밥 먹었나? 제가 요새 몇 달 안에 먹은 연어 중에 제일 퀄리티가 좋았던 게 반포 JW 메리어트 조식 뷔페 연어였거든요. 근데 거의 그만큼 맛있네요. 항상 즐겨 먹는 땡땡 마트 것과는 레벨우가 다릅니다. 오일의 고소함과 풀떼기의 씁쓸함이 와우. 버터가 아주 고소하고 짭짤합니다. 마늘빵은 아주 드라이했습니다. 녹진한 감이 없어서 버터를 얹어 먹으니 맛이 배가 되었어요.
오늘의 메인 대장이죠. 소고기 안심 스테이크. Horseradish를 추가로 요청했고요. 부드럽게 썰립니다. Mashed potato 역시 아주 곱고 버터향이 솔솔 올라와 스테이크의 질에 모자람이 없었네요. 치즈는 호불호가 많이 갈리겠습니다. 특히 구리구리한 블루치즈는요. 아주 짜다 보니 저도 샐러리를 정말 싫어하지만 안 먹을 수가 없네요. 잘 어울려요. 짭짤한 치즈, 달콤하고 물기가 있는 샐러리.
오, 하겐다즈. 이걸로 얼마야? 5,000원치는 나왔네요.
하겐다즈는 정말 맛있지만 편의점에서 돈 주고 사 먹기에는 너무 손이 안 가요. <laughs> 비싸잖아요. 전 떡붕어 싸만코, 옥수수콘 이런 저렴한 아이스크림 좋아합니다. 먹은 다음에는 잠을 잡니다. 적당한 음주는 수면의 질과 한참 자고 일어나니 어느새 태국 북동부 이산 지역을 넘어 방콕에 거의 다 왔습니다. 지도를 보니까 다낭 위를 날아왔네요. 아파트들, 언덕이 가득한 한국과 대비되는 태국의 지평선. 차가운 비행기 동체가 갑자기 뜨거운 공기를 만난 탓에 창문에 김이 서렸습니다. 이렇게 비행이 끝났습니다.
우리가 이코노미를 타고 장거리 비행을 하면은 되게 사육당하는 느낌이 나요. 조그만 공간에 갇혀가지고 따닥따닥 붙어 앉아서 주는 밥 몇 번 먹고, 그 대관령 가면은 양떼목장에 양들이 그렇게 밥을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어떤 느낌이냐면 고양이가 된 것 같아요. 부잣집 고양이. 앉아 있으면은 뭐 이것저것 다 해줘. 보통 비싼 고급 서비스가 이런 비행기 비즈니스를 제외하면 고급 호텔이 대표적인데요. 그거랑 느낌이 좀 달라요. 고급 호텔은 우리가 처음에 리셉션 데스크에서 체크인 하고 나면은 사람이랑 별로 마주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감탄을 하는 게 어떤 인적 서비스가 아니라 호텔의 시설에 대한 감탄이 주가 되는데, 여기는 되게 승무원들이랑 자주 마주치게 돼요. 그래서 더 대접받는 느낌이 듭니다. 여튼 아주 좋네요. 만족합니다. 물론 그 모든 서비스는 비용에 다 포함이 된 거겠지만요.
공항의 여러 검역을 거쳐 통과한 다음 ASQ 대체격리 호텔 픽업 차량에 실려 바로 자가격리에 들어왔습니다. 15일 뒤 저의 태국 여행이 시작됩니다.